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에셋, 삼성 KB증권 자료 바탕으로 팔란티어, PLTR이죠. 여기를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뭐랄까, 처음엔 CIA에 투자받은 비밀스러운 기업이었는데 어느새 AI 시대 핵심 플레이어로 막 떠오르고 있잖아요. 이 기업의 본질, 또 시장은 어떻게 보는지 가장 중요한 정보들만 딱 뽑아서 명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팔란티어, 참 흥미로운 스토리를 가진 회사죠. 그 정부기관의 되게 복잡한 문제 풀던 기술이 어떻게 일반 기업 시장으로 갔는지, 특히 요즘 AI 도입 최전선으로 어떻게 확장됐는지 그 과정 속 기회랑 또 과제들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단순 기술 회사를 넘어서요. 데이터 활용 방식 자체에 대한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시작부터가 좀 남달랐어요. 그 페이팔 공동 창업자 피터 틸이 2003년에 세웠고 처음에는 고담이라고 정부 대테러 활동 같은 진짜 극비 임무 지원하는 소프트웨어였잖아요. 좀 베일에 쌓여 있다는 이미지가 강했죠, 확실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초기에는 매출 예측이나 이런 게 좀 어려웠어요. 예측 가능한 성장을 기대하기 힘들었죠. 근데 이제 2020년에 직상장, 그걸 기점으로 큰 변화가 생깁니다. 정부용 고담 기술을 기업용으로 개량한 파운드리, 그리고 아폴로라는 SaaS 배포 인프라, 이걸 통해서 상업 부문 매출 비중을 거의 절반 가까이, 약 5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게 그냥 매출처 가변화, 이걸 넘어서요. 구독 기반 매출로 바뀌니까 이게 훨씬 예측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기업 가치 평가 방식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줬어요.
보는데 조금 생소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게 뭐랄까 현실 세계의 복잡한 데이터들 있잖아요. 뭐 사물, 관계, 개념 이런 걸 컴퓨터가 이해하도록 구조화하는 그런 건가요? 지도 같은?
네, 정확합니다. 아주 좋은 비유네요. 현실의 그 모든 것들, 뭐 사물, 사람, 프로세스, 또 그것들 사이의 관계, 이걸 데이터로 딱 정의하고 연결해서 진짜 현실 세계 복제판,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기반 기술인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대부분 기업들이 AI 도입하고 싶어 하는데 막상 하려면 데이터가 막 중구난방이잖아요. 정리가 안 돼 있죠. 온톨로지가 바로 이 데이터를 AI가 제대로 써먹을 수 있게끔 딱 정리해주는, 뭐랄까 기반 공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생성 AI 모델을 딱 얹어서 실제 비즈니스 문제 해결, 의사결정을 돕는 플랫폼, 그게 바로 AIP, Artificial Intelligence Platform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팔란티어의 진짜 무기는 단순히 AI 모델 그 자체가 아니고 그 AI가 제대로 돌아가게끔 데이터를 잘 조직하고 맥락을 딱 부여하는 거. 어쩌면 훨씬 더 근본적이고 또 까다로운 문제 해결 능력. 거기에 있다는 거군요.
고객들이 부트캠프라는 걸 통해서 이걸 또 배운다는 점도 되게 인상적이네요.
네, 맞아요. 그런 접근 방식이 실제로 이제 숫자로, 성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 성장이 아주 눈에 띄는데요. 2025년 1분기 실적 보면 미국 상업 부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71%나 늘었어요. 엄청나죠? 그 AIP 도입 효과가 본격화되면서 고객 확보 속도가 확 빨라지고 있는 거예요. 전체 고객 수도 꾸준히 늘어서 1분기 기준으로 769개, 작년보다 39% 늘었고요. 총 계약 가치, TCV라고 하죠. 이것도 확 늘었습니다. 1분기에 8억 달러, 무려 183% 증가했어요.
와, 183%요. 대단하네요. 정부 쪽 사업도 여전히 탄탄하고요. 미 국방부 메이븐 시스템 확산이나 뭐 TITM 차량 납품 이런 걸로요. 근데 자료를 보면 유럽 상업 시장은 좀 주춤하는 것 같던데요. 이게 혹시 아까 말씀하신 그 데이터 통합의 어려움 이런 게 지역별로 좀 다르게 나타나는 걸 수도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죠. 시장 환경이나 뭐 규제 차이 같은 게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근데 또 주목할 점은 그 Rule of 40라는 지표가 있어요. 이게 매출 성장률이랑 이익률을 더한 건데 이게 80%를 넘는다는 겁니다. 이건 간단히 말해서 성장 속도도 엄청 빠르고 수익성도 동시에 아주 높게 달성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신호거든요.
실적은 이렇게 좋은데 시장 평가는 좀 온도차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KB증권 분석처럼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기대감이 이미 다 반영된 거 아니냐. 특히 동종업계랑 비교하면 valuation 부담이 크다. 이런 지적이 있더라고요. 12개월 선행 EV sales가 76배, PEG가 5.4배면 와, 이건 뭐 쉽게 말해서 미래 성장 기대치를 다 감안해도 현재 주가가 상당히 비싸다. 이런 평가인 거죠.
맞습니다. 그 높은 valuation이랑 주가 변동성, 그리고 유럽 같은 일부 해외 시장 성장 둔화 가능성, 이게 분명 리스크 요인이긴 합니다. 하지만 또 회사 측은 연간 가이던스로 오히려 상향 조정했어요. 미국 중심의 강한 성장세가 계속될 거다. 이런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AI 혁명이 이제 막 시작 단계잖아요. 그래서 팔란티어가 가진 그 독특한 데이터 통합 능력, 특히 온톨로지 기반 접근 방식이 장기적으로 보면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 뭐 해자가 될 거다. 이런 기대감도 여전히 커요. 데이터가 더 복잡해지고 많아질수록 오히려 이 회사의 가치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그런 시각이죠.
결국 정리해보면 팔란티어는 정부의 비밀 프로젝트 해결사에서 시작해서 데이터가 폭증하는 이 AI 시대에 기업들의 진짜 핵심 문제를 해결해주는 솔루션 제공자로 진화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미국 시장에서의 성공은 확실히 인상적인데 높은 가치 평가랑 글로벌 확장 과제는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단기적인 주가나 뭐 valuation 논쟁 이런 것과는 좀 별개로요. 이 기업이 가진 그 데이터 해석 능력의 잠재력은 분명히 주목할 만하다고 봅니다.
자, 오늘 팔란티어에 대해서 여러 증권사 자료를 통해 다양한 시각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단기적인 시장의 평가나 뭐 현재의 높은 valuation 논쟁 이런 걸 좀 넘어서요. 팔란티어가 추구하는 그 현실 세계를 데이터로 아주 정밀하게 복제하고 이해하는 능력. 이것이 궁극적으로 우리 산업의 운영 방식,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의 의사결정 구조 자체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각자의 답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